함께 찬양드림으로 십이월 구일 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함께 찬양드립니다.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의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 가운데 천국을 이루어 주시기 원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대망하는 대림절 둘째 주간 월요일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하루인 것을 고백하오니 기도로, 찬송으로, 예배로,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에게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구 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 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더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어째서 사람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화나게 만들고 그들의 죄악 가운데 살게 될까요? 그리스도인다운 대답은 그것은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라가 될 것입니다. 성경에 죄에 대한 언급이 너무나 많은데요. 사랑의 사도로 알려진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 삼 장에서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죄는 곧 불법입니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법이 아니면 따르지 말아야 하고 길이 아니면 가지 말아야 하는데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파괴력을 가진 죄에 이끌리는 사람은 늘 불순종의 길을 가고 맙니다. 피조세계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인간을 참 사람이 되지 못하게 만드는 죄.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순종의 왕이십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아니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아멘. 죄악으로 말미암아 무너질 사람 중에 그 사람 중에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하스는 유다의 왕으로 호명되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토요일에 살펴보았듯이 아하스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한 왕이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우상 숭배의 길로 백성들을 이끌고 말았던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습니까? 유다 지파의 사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모든 죄와 모든 악의 문제를 이기고 승리하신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이요 온 인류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마귀가 먼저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유다이기도 하지만 분열된 이스라엘의 한 나라, 즉 남유다 전체가 어떻게 우상 숭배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는가를 밝혀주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단서를 제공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육의 세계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은 영의 세계의 신비에 무감각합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세계에서 경험하는 삶의 문제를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육신의 안목으로만 해결하려 듭니다. 이스라엘 왕 호세아도 그랬습니다. 그는 분명 하나님의 섭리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으니까 그 자리에 있었지만 순종의 왕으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통치하지는 못했습니다. 영의 사람으로 지음을 받았지만 죄악에 사로잡힌 육체의 욕심에 이끌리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구 년을 다스렸지만 정작 자기 자신의 마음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는 두 마음을 품은 왕이었다는 겁니다. 그가 비록 여로보암이나 아합과 같이 철저히 우상숭배적 삶을 살았던 그들처럼 매우 적극적이지는 않았다고 해도 마땅히 신뢰해야 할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앗수르의 군사력, 이집트의 군사력, 주변 나라들을 더 신뢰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잠언서 십사 장 삼십사 절에 이르기를 정의는 나라를 높이지만 죄는 민족을 욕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악에 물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고 또 보내셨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호세아 시대에 활동했던 동명이인의 선지자 호세아, 같은 이름이에요. 왕도 호세아, 선지자도 호세아. 호세아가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북이스라엘의 왕 호세아와 동명이인인 선지자 호세아에 따르면 이스라엘은 두 나라에 의존할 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았고 그 죄악된 길에서 돌이키지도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모습이었는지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 상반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아멘. 목이 곧은 백성, 이 말, 이 말은 출애굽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죄로 말미암은 그 깊은 멸망의 기운이 한 사람뿐만 아니라 한 나라의 왕과 한 민족을 멸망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그 죄악의 기운이 얼마나 뿌리 깊고 강력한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아멘. 죄악에 빠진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것은 우상의 형상이고 그들이 경배하는 것은 모든 피조물이고 날마다 우상을 섬기는 인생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만들어내고 누구를 경배하며 또 무엇과 누구를 섬기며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성도 여러분, 아무쪼록 타락한 이스라엘 왕 호세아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 순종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공교롭게도 호세아라는 이름의 뜻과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같아요. 여호와는 우리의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이 하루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순종의 왕, 순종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바라봄이 곧 본받는 삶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사는가? 오늘 우리가 무엇을 소망하며 사는가? 그 바라봄과 소망이 이 하루 동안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지 아니면 하나님께로부터 더 멀어질지를 결정짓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두 마음을 품은 어리석은 우리를 지금껏 사랑으로 품어주셨고 돌보아 주셨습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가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안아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땅에 어린 아기로 오셔서 한 사람의 품에 안기셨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온 인류를 품어 안아 주셨습니다. 아무쪼록 안팎으로 너무나 어수선하고 힘겨운 시절이지만 예수님만 바라봄으로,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다시금 생의 활력을 얻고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회복하셔서 온 세상을 안아주는 따뜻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순종의 왕 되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대림절 둘째 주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전쟁과 재해와 재난이 그치고 하나님의 평화가 이 땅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수험생들과 젊은 세대의 진로를 위해서, 평화 통일을 위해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른 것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순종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까지 온전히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육신의 정목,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사로잡혀 사는 인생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늘 보좌까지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순종의 왕 되신 모범을 따라 우리도 이제 우리가 가진 것들을 모두 다 내려놓고 명예와 권력과 권세와 욕심과 욕망 다 내려놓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가는 복된 인생, 그런 대림절 둘째 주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전쟁과 재해와 재난이 너무나 많아서 너무나 많은 이들이 신음하고 아파하고 고통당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눈물로 하루를 시작할 수밖에 없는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의 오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샬롬이, 하나님의 샬롬이 온 땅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구합니다. 육신이 너무도 연약하고 심령이 곤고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시고는 이 하루도 버틸 수 없는 연약한 심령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십자가 사랑으로, 피 묻은 사랑으로 그들을 안아주시고 다시 한번 새 힘을 허락하셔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소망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어수선한 상황을 주님 잘 아시지요. 우리 교회의 상황과 형편도 주님 잘 아시지요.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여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열방과 세계를 구원하는 거룩한 성민 코리아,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칠어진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을 비둘기같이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복된 인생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를 오늘까지 품어주시고 다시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예수님을 닮게 하셔서 주님께서 십자가 사랑으로 온 세상을 품어 안으셨듯이 우리도 우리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교회를 품고 이웃을 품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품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되 전쟁과 기근과 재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평화가 임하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